네가 나를 뭐 차거나
음.
네.
혹은 나랑 헤어져서 다른 남자를 만나러 갔을 때
음.
그렇죠. 전 여친.
내가 좀 더 이렇게 어,
네. 전 부인은 좀 그렇고, 네.
진짜 내가 더 잘 나가고
전 여친.
후회하게 만들어주겠어.
싶은데 내가 후회하게 만들어주게.
네.
근데 대부분 후회를 안 해요.
그렇죠.
어, 전반적으로 후회 안 하죠.
어, 그렇죠.
그러니까
네.
<laughs>
저
헤어진 여자가 인생의 최고의 마지막 여자였어.
그렇습니다.
<laughs> 자, 지금 이런 말 상황이 아니고 홈까지 들어오면서 이기스에서 추가점을 내는 거.
어, 자, 홈까지 들어오고 있고요. 홈에서
아, 주자 두 명, 두 명, 두 명 홈으로 들어옵니다.
아,
이 타점 적시타.
아 지금 아 지금 혹시 가능하다면
스코어 오 대 삼 두 점 차.
아,
최용진 선수의 슬라이딩 장면을 슬로우로 한번 보고 싶네요.
아, 그런가요?
아, 그것도 중요하지만요. 지금 이상윤 선수가 안타 치는 거 보세요.
아,
아, 이상윤 선수 팬들 난리 났습니다.
네.
아, 저 저분들 외국에서 오셨거든요. 오늘 이 경기 보려고요.
어, 그래요. 아, 중국분 같아요.
네,
야, 이상윤 선수가 역할을 해내면서 눈이 동그래졌어요.
네, 네. 저기 있는 저 여자들도 팬이거든요.
어, 맞습니다.
네.
약발라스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줬어요.
아, 이상윤 선수 대단해요.
어, 지금 이분들 네, 한자로 된 그런 또 응원 카드를 써오셨고.
그렇습니다. 자, 최용준 선수,
아, 자 보세요. 자, 최용진 선수 마지막에 홈에 들어올 때 슬라이딩 보세요.
네.
얼마나 멋지게 들어온지. 심지어 마지막 표정 관리까지 합니다. 잘 보세요. 자, 하, 잘 보세요.
자, 초고속 카메라.
하고, 아이 누구야 이거. <laughs> 아이고 누구야, 누가 가렸어?
<laughs>
누구야?
노승범
노승범 선수.
노승범. 아유 진짜
씨.
네.
카메라. 아, 아깝다, 아깝네요.